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롤토체스의 꿀팁을 짧고 굵게 영상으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진행된 12.23b 패치 이후 메타가 크게 바뀌었죠. 오늘은 현 메타에서 점수를 올리기 가장 좋은 1티어 덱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새 굉장히 핫한 우세 마스코트 유미 덱입니다. 6레벨의 유세 챔피언들과 유미를 삼성작하는 덱이며 유미가 이번 패치에서 mana가 버프되면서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미의 스킬 메커니즘이 사거리 내 가장 먼 적을 공격하는 거라서 우세 시너지까지 받게 되면 뒷라인 딜러들을 빠르게 녹일 수 있다 보니 현재 메타가 유미를 중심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항상 패치를 하면 이렇게 밸런스를 붕괴시키는 덱이 하나씩 나오는 게 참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유미까지 삼성을 찍고 나면 레벨을 올리면서 6 마스코트를 사용해 주시거나 위협 유닛을 써주시면 되고, 유미를 하려다가 많이 겹친다면 이 아이템을 그대로 3코스트 조이나 4코스트 소라카에 주고 써도 되다 보니 리스크도 없고 현 시점 가장 좋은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문투척자 탈리야 덱입니다. 초반에 쇼진을 만들면서 가는 상황에서 벨코즈, 아우솔, 탈리아 삼각을 보면서 가다가 같은 판에 유미가 많거나 탈리아가 잘 나올 때 가면 좋은 덱입니다. 초반에 기계 유망주를 받으며 빌드업을 하다가 8레벨에 화면에 보이는 덱 구성을 해주시면 되며, 신드라와 잔나가 나온다면 누누와 해커 챔피언들 내리고 5 별수호자, 4 주문투척자를 받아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주문투척자 상징이나 심장이 있으면 6 주문투척자를 해주시는 게 좋고, 별수호자 상징이나 심장이 있으면 7 별수호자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잘 풀릴 땐 1등을 굳히기 좋은 덱이지만 현재 메타에서 4코스트 캐리를 쓰는 덱이 힘을 쓰기 힘들다 보니 각이 잘 나올 때만 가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카밀 리롤 덱입니다. 카밀의 영웅 증강이 나왔거나 자동방어 체계가 공격력, 체력 증가 등 카밀을 강하게 해주는 옵션이 나왔을 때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특히나 요즘 유미 덱처럼 2코스트 리롤 덱을 가는 사람이 같이 있으면 삼성을 찍기가 더 쉬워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다 자동방어 체계가 영구적으로 체력이 오르는 것처럼 빨리 받을수록 좋은 옵션이면 6레벨에 4 자동방어 체계를 써주시고, 4 자동방어 체계를 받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6레벨에 해커를 올려서 카밀을 뒷라인으로 날려주시면 됩니다. 카밀의 스킬이 공격력 비례 피해를 입히다 보니 주권 피바 거결을 주는 것이 가장 강력하고, 인피 정손 거결을 주는 것도 강력합니다. 자동방어 체계에 심장이나 상징이 있으면 6 자동방어 체계 각을 노리기 좋고, 이 덱이 잭스를 이기기가 힘들었는데 잭스가 너프를 당하면서 더 강력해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조이 소라카 덱입니다. 이번 패치에서 조이의 스킬 데미지가 너프되긴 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덱이며, 마스코트 유미 덱, 카밀 덱 등 치감이 필수인 덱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조이에게 블루 모렐로를 주는 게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 덱은 소라카의 딜링도 매우 중요합니다. 조이는 한 유닛만 죽을 때까지 때리는 게 아니라 여러 유닛에게 골고루 데미지를 입히는 방식이다 보니 유닛을 죽이기에 모자란 딜을 소라카로 채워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이 삼성이 안 나올 것 같으면 소라카 이성에게 딜템을 주는 게 더 강력하며 누누와 신드라가 안 나오면 룰루와 유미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위협덱입니다. 여전히 큰손, 진보의 행진, 잔혹한 계약, 황금 티켓 등 증강체가 받쳐줄 때 가면 강력한 덱이며 벨코즈가 너프되고 아우솔이 버프되면서 벨코즈 삼성이 찍히는 게 아니라면 아우솔 이성에게 템을 주는 게 더 강력해졌습니다. 벨코즈 삼성이 찍히면 유미를 빠르게 죽일 수 있어서 현재 가장 강력한 덱인 유미 덱을 상대로 상성이 나쁘지 않고 위협 유닛만 올리면 되기 때문에 덱을 구성하는 난이도도 어렵지 않습니다. 만약 3회기 뜬 힘을 먹었거나 3코 reroll deck이 많이 보인다면 벨베스 대신 세나를 AD 딜러로 쓰면서 11으로 특등사수를 받아주는 위협 세나 덱으로도 전환이 가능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유바.